안녕하십니까. 캡스톤 디자인 종합설계 중간 발표를 할 분자바이러스학 연구실의 김민규입니다. 저희가 수행하고 있는 실험의 주제는 유에스피를 knockdown하는 SH library 구축입니다. 제가 먼저 저희 조의 실험 내용에 관한 이론 및 연구 내용을 설명하고 다른 조원들이 뒤를 이어서 연구 방법과 결과 및 고찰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에스에이치알엔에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에스에이치알엔에이는 Short Hairpin 알엔에이의 줄임말로 인공적으로 만드는 알엔에이이며 RNA interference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을 보면 transduction을 통해 넣어준 디엔에이에서 free 에스에이치알엔에이가 발현되고 free 에스에이치알엔에이는 드로샤에 의해 에스에이치알엔에이로 바뀌게 되어 이엑스피 파이브를 통해 nucleus에서 cytoplasm으로 나오게 됩니다. Cytoplasm으로 나온 에스에이치알엔에이는 Dicer에 의해 Short Interfering 알엔에이인 에스아이알엔에이가 됩니다. 이 에스아이알엔에이는 RISC와 complex를 이루고 에스아이알엔에이의 strand 중 하나는 degrade 됩니다. 그 후 남아있는 에스아이알엔에이의 strand는 상보적인 sequence를 가지고 있는 엠알엔에이를 인지하여 결합한 후 엠알엔에이를 degrade 시킵니다. 저희가 하는 실험의 경우에는 ubiquitin specific protease인 유에스피를 degrade 시키기 위한 에스에이치알엔에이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ubiquitination에 대해 간략히 설명하겠습니다. Ubiquitination은 post translational modification 중의 하나로 먼저 에이티피를 이용하여 이원에 ubiquitin이 붙게 되고 이 ubiquitin을 이투에 옮겨줍니다. 그러면 이쓰리는 이투가 가지고 있는 ubiquitin을 target protein에 붙여 ubiquitination을 향상시킵니다. 이렇게 ubiquitination이 된 protein은 proteasome에 의해 degrade 되거나 activating 혹은 inactivating이 되는 등 여러가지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디유비는 deubiquitinating enzyme을 의미하며 디유비의 superfamily 중에는 유에스피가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에스에이치알엔에이가 유에스피를 발현하는 gene을 target으로 삼아 유에스피를 degrade하면 바이러스 replication에 어떠한 변화가 생기는지 알아보고 그에 따른 SH library를 만드는 것이 저희 조의 이번 capstone 연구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실험 과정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저희는 유에스피 십일을 target하는 에스에이치알엔에이의 cloning을 위해 먼저 shRNA sequence를 논문 searching을 통해 알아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target sequence인 스물한 개의 뉴클레오타이드와 antisense sequence 스물한 개 뉴클레오타이드, hairpin 구조를 이루는 여섯 개의 뉴클레오타이드, 마지막으로 고정 sequence인 열 개의 뉴클레오타이드로 구성된 에스에이치알엔에이를 주문하였습니다. 그 후 transformation 과정을 위하여 에스에이치알엔에이의 annealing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Forward 에스에이치알엔에이와 reverse 에스에이치알엔에이를 binding 시키기 위해서 PCR 기계에서 forward 에스에이치알엔에이와 reverse 에스에이치알엔에이만 넣어준 샘플을 화면의 그림과 같은 프로토콜로 annealing 단계만 시행하였습니다. Annealing이 끝난 shRNA product는 최대의 efficiency를 내기 위해서 사 도씨에서 overnight incubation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피엘케이오 벡터를 이코알원과 에이지원 enzyme으로 overnight으로 digestion하는 실험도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elution된 피엘케이오 벡터와 annealing된 에스에이치알엔에이를 ligation 과정을 통해 cloning 해주었고, competent cell인 탑텐 cell로 피엘케이오 플라스미드의 transforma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LA plate를 삼십칠 도 incubator에서 overnight incubation을 진행한 후 colony culture를 통해 에스에이치알엔에이가 cloning된 디엔에이를 prep하여 sequence를 확인하는 과정을 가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실험상의 문제로 colony가 올바르게 형성되지 않아서 한 번 더 모든 과정을 반복하였지만 이 또한 올바른 colony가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피엘케이오 벡터의 문제라고 판단하였고 그에 대한 이유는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cloning이 끝난 이후에 진행하려고 하였던 유에스피 십일 protein의 expression을 확인하는 실험인 immunoblot을 먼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구삼티 cell에 유에스피 십일을 PEI transfection 시킨 후 이십사 시간 뒤 cell harvest를 해서 샘플을 만들었습니다. 만든 샘플은 팔 퍼센트 SDS PAGE gel에 로딩하였고 transfer 과정을 통해 SDS PAGE gel상의 protein을 membrane으로 transfer 시켰습니다. 그 후 유에스피 십일과 interaction하는 antibody로 유에스피 십일을 검지하고자 유에스피 십일 플라스미드의 flag tagging과 binding하는 mouse anti flag를 일 차 antibody로, mouse immunoglobulin G에 binding하는 goat anti mouse immunoglobulin G 에이치알피를 이 차 antibody로 사용하였습니다. 모든 antibody를 붙여준 후 protein detection을 위하여 LAS 기계를 사용하였습니다. 그 결과 유에스피 십일 protein 사이즈에 해당하는 백십 킬로달톤 근처의 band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 사진은 잠시 뒤 결과 및 고찰 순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결과와 이에 대한 고찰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transformation과 Western blot을 진행했습니다. 우선 transformation 결과를 설명하겠습니다. Cloning을 위한 transformation이 잘 되지 않아서 현재까지 두 번 진행되었습니다. 일 차 transformation 때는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colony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colony가 나타나지 않은 원인으로 벡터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벡터의 농도를 측정하고 에이지 원과 이코알 원으로 enzyme cut한 벡터로 agarose gel 전기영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같은 벡터를 사용한 실험실의 벡터를 가져와 비교하기 위해 agarose gel 전기영동을 실시한 결과이고, 오른쪽 사진은 enzyme cut을 확인한 결과입니다. 왼쪽 사진을 보았을 때 intensity가 확연하게 낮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오른쪽 결과를 보면 다음과 같이 이코알 원은 enzyme cut이 되어 band가 하나지만 에이지 원이 잘리지 않아 band가 두 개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에이지 원 enzyme을 새로 주문하여 enzyme cut한 벡터를 사용해 이 차 transforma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colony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한 종류의 colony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두 종류의 colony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오염된 것인데 세 개의 샘플에서 같은 결과가 나타난 것으로 보아 실험 과정 중 배지를 넣는 과정에서 오염이 발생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또한 추후 transformation이 되지 않은 원인으로 벡터 종류의 차이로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일 차 transformation에서는 cloning된 벡터를 사용하였고 이 차 실험에서는 empty 벡터를 사용하였습니다. 일 차에서 사용한 벡터는 다른 shRNA로 cloning이 되어 있는 벡터로 shRNA가 insertion 되면서 에이지 원의 sequence를 훼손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일 차 실험에서는 벡터 자체에 에이지 원이 enzyme cut을 하지 못해 transformation이 되지 않았던 것이고, 이 차 실험에서는 empty 벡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비록 두 종류의 colony가 나타났지만 에이지 원의 enzyme cut으로 colony가 나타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은 Western blot 결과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유에스피 십일 flag tag가 있는 벡터에 transformation이 되었으므로 Western blot에서 flag를 antibody로 잡아 진행하였습니다. 유에스피 십일과 지에프피를 transfection한 두 종류의 cell을 Western blot을 해주었는데요. 지에프피는 non-specific binding을 구별하기 위해 negative control로 사용하였습니다. Western blot 또한 한 번의 실패로 두 번 진행하였습니다. 일 차 Western blot의 결과는 non-specific만 나타나고 원하는 위치인 약 백구 킬로달톤의 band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나타나지 않은 이유는 미숙한 handling과 washing의 문제라고 예측하였습니다.
이 차 Western blot을 한 결과를 보면 실험 중 GFP 대신 유에스피를 두 번 걸어주게 되었고, 이론상의 크기인 백구 킬로달톤보다 사이즈가 크게 밴드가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유에스피로 Western blot을 한 사람들의 결과와 유에스피 십일을 두 번 로딩한 결과가 밴드가 모두 비슷하게 나온 것을 볼 때 유에스피 십일로 밴드가 올바르게 나타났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추후 이 결과를 바탕으로 유에스피 십일의 knockdown된 cell 결과와 비교하여 어떤 영향이 있는지 확인할 예정입니다. 앞으로의 실험 계획은 유에스피 십일 cloning을 이어서 실험하여 sequencing과 transfection을 통해 설계된 대로 진행됨을 확인한 후 반복 실험을 통해 shRNA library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